언제 봐도 지겹지 않은 자라. 색상들이 아주 봄봄하죠잉? 요렇게 한 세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어요. 정말 저랑 어울리진 않을 것 같지만 뭔가 입어보고 싶어서. 가격은 각각 오만 구천 원, 사만 구천 원입니다. 와우, 정말 심각하네요. 약간 그 옛날 팔십 년대 영화에 나오는, 어, 시골에 사는 그런 친구 같습니다. <laughs> 농촌에서 막 이제, 어, 서울로 올라와서 좀 꾸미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소리 들리시나요? 이렇게 소리가 나요. 이렇게 아, 저기 제가 지나가고 있구나 라는 소리가 들릴 것만 같은 그런 <laughs> 옷입니다. 어, 정말 와, 봄이었나 보다 싶긴 하지만 차마 이렇게 위아래로는 입을 수 없는, 특히 이 밑에 핑크는, 어, 제가 사진에서 봤던 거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네요. 하, 그리고 음, 계속 리뷰하고 싶은 게 계속 리뷰하고 싶어지는 옷이에요. 뭔가 미러볼 같기도 하고 나이트에 있는 그런 조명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, 아, 그렇습니다. 네. 분위기를 바꿔서 여기 조명을 한번 켜봤어요. 이게 물론 위아래가 잘 어울리는 것 같지는 않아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사가지고 그나마 이렇게 매칭이 돼서 한번 입어봤고요. 어, 이건 되게 흐들흐들한 재질이고 약간 느낌이 잠옷 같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밑에 바지는 되게 독특하니 마음에 들긴 하는데 이렇게 요런 스티치 디테일이랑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기장도 제가 키가 백육십삼인데, 어, 이 정도로 잘 맞고요. 그리고 밑에가 이런 느낌으로 지금 처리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바지는 은근히 되게 튀기는 하는데 위에 매칭만 잘하면 엄청 자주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지 가격은 오만 구천 원이고 M 사이즈인데 L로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넉넉히 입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위에 입은 거는 스몰 사이즈 사만 오천 원. 이거는 입어보기 귀찮아서 그냥 보여드리기만 할게요. 요거 그냥, 어, 살구색, 어, 흐들흐들한 실키한 재질의 셔츠인데 사만 구천 원이고, 요거는 면인데 스몰 사이즈 삼만 구천 원입니다. 근데 둘 다 색이, 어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예쁘진 않은 것 같아요.
그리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 블라우스가 있는데 자수 블라우스고, 어, 오만 구천 원이고요. 요거는 제가 한번 실제로 입어보고, 어, 리뷰를 할게요. 그리고 요 블라우스도 이번에 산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데 삼만 구천 원이고 요것도 한번 실제로 입은 거를 따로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요거는 위아래 세트고 밑에는 바지예요. 숏팬츠고 이렇게 풀업으로 입는 건데 어, 좀 그래도 단추도 그렇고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. 자라가 원래 단추가 좀 다른 스파 브랜드에 비해서는 싼 티 안 나게 뽑잖아요. 그래서, 어, 전반적으로 이런 포멀한 룩들은 잘 뽑는 편인데 포멀한 룩의 단추가 또 중요하니까 어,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음. 자켓 팔만 구천 원, 밑에 쇼츠 사만 구천 원. 위아래 따로따로 사면 의미 없을 것 같고 세트로 사셔야 될 것 같아요. 가격이 좀 나가네요. 이건 절대 제가 코디를 이렇게 하겠다는 게 아니고 이렇게 두, <laughs> 두 개를 사서 그냥 이제 매칭할 옷이 없어서 이렇게 입은 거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약간 뭐랄까 제가 요즘에 네고왕 자주 보는데 네고왕의 어, 장영란 언니 느낌이네요. 음. 근데 뭐 나쁘지 않은데요? <laughs> 나만 그런가? 그리고 위에는 지금, 어, 스퀘어넥에 하, 조금 그래요. 약간 저는 이렇게 좀 그 안에 속옷이 비칠 것 같은 그런 게 너무 불편하고 싫어가지고 이게 옷이 예쁜 건 둘째치고 편해야 되잖아요. 근데 자꾸 약간 어깨가 나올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되게 신경 쓰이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면에서는 완전 비추고 그냥 요즘에 뭐 타이다이 많이 입잖아요. 그렇게 해가지고 뽑은 좀 독특한 블라우스고 그리고 밑에는, 밑에는 되게 기장이 생각보다 짧아요. 제가 뭐 다리가 긴 편도 아닌데 백육십삼인데 딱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뭐랄까? 하, 카페트 같은데 저는 조금 더 약간 베르사체 느낌으로다가 <laughs> 조금 더 고급진 그런 문양 잘 뽑아서 자라가 그런 걸 기대를 했는데 약간 베르사 요 정도, 베르사체 되려다가 말았어요. 베르사 요 정도. 그래서 요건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. 근데 위에를, 어, 잘 받쳐 입으면 그래도 요것도 포인트가 되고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그렇습니다. 오늘 요렇게 자라 봄 신상 리뷰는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 모든 택에 약간 이렇게 택이 두 개가 겹쳐져 있어가지고 제가 살짝 뜯어봤거든요.
하, 요게 바로 자라 스페인 현지 가격입니다. 삼십구 점 구오 유로, 한 사만 오천 원? 뭐 요 정도 되지 않을까요? 환율 계산하면? 뭐, 음, 한 만여 원 정도 많이 받는다 생각하면 되겠네요. 현지 가격 대비. 그래서 제가 스페인 가면은 이렇게 자라를 쓸어와요.